예, 안녕하십니까. 어꾸바입니다. 오늘은 1월 10일 토요일, 지금 현재 시간은 1시 51분입니다. 오늘은 산타다기 첫 콜부터 손님을 모시고 지금 남포동으로 첫 콜 운행 중입니다. 저랑 같이 살고 있는 여자분이신데요. 오늘 남포동에 출타가 예정되어 있어 가지고 남포동까지 운행하기로 하고, 요금은 협정요금 10,000원 받기로 했습니다.
약 500m
10,000원 받고 남포동에 모시다 드리고 수기로 10,000원 입력해서 매출에 포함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동 단속 지점입니다.
자, 우리 같이 사는 여자분 인사 한마디 하시죠.
부끄럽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어꾸바 많이 사랑해주세요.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화이팅!
어색하지요? 예, 보통 이렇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굉장히 어색했는데 이제 혼자 하는 게 이제 어느 정도 적응이 돼서 괜찮지만, 어쨌든 오늘 하루도 바람이 좀 부네요. 날씨는 좋은데 바람이 부는데 모두들 화이팅 하시고 마치는 순간 전부 다 힘찬 하루를 마무리하고 또 다른 내일을 위해서 오늘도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집사람 롯데백화점 강북점에 내려주고 뭐 친구들하고 약속이 있답니다. 재밌게 놀아갖고 내려줬는데, 오늘 남포동 쪽에 바람이 장난이 아니네요. 내린다고 문 여는데 문이 부서지는 줄 알았습니다. 강풍이 불고 있기 때문에 해안가로 운행하실 때 뭐 실시간 방송이 아니라서 뭐 참고가 되지는 않겠지만 강풍에 주의해서 운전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첫 콜 받았습니다. 카카오로 받았고, 첫 콜 손님은 중앙동에서 초량 가는 손님인 것 같습니다. 손님 만나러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콜 중앙동에서 여기도 중앙동이죠. 부산역 뒤쪽인데 북항 재개발 친수공간에 있는 그 오피스텔 있지 않습니까? 그거까지 운행했는데 손님 모시다 드렸고요. 다시 부산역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잠시 뒤 부산역 토요일 오후 2시 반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보시죠. 부산역 와서 배터리가 100% 충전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배터리 충전 겸 콜 대기 해보려고 했는데 이상이 있네요. 부산역 대기줄 지금 현재 2시 50분 대기줄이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서면 쪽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남포동 쪽은 너무 지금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서 사람이 좀 없을 것 같습니다. 서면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오늘 서면에 무슨 일이 있나요? 엄청 많이 서면도 안 되겠네요. 사석 쪽으로 빠져보겠습니다. 서면에 무슨 문제가 있나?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오늘 서면 쪽에 뭐 불이 났나 서면 쪽으로 차가 꽉 밀리가 있던데.
그렇다고 양정 그 뭐 여기 있는 그 뭐 소방차가 3대 오고 계산 어디 어디 사고 나는 모양이죠.
예. 예. 지금 서면 쪽으로 들어가는 방향은 엉망입니다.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예.
영도 좀 와주세요.
예.
영도 저 포부대 쪽으로 좀.
포부대에.
예, 있습니다.
예.
됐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예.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호출하셨어요? 예. 예, 어서오세요. 나한테는 요 밑에서 호출한 걸로 떠가지고 지나가려 하다가 보니까 예, 뒤통수가 따가워서 보니까 쳐다보고 계시.
저희가
잠시만요. 무섭다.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도착지가 숙소입니까?
어, 맞아요.
이런 데는 그 숙소비 하루 1박에 얼마 정도 하던가요? 에어비앤비가 아니고 그냥.
에어비앤비 맞아요.
아, 맞아요? 좀 비싸네.
개인
그 호텔 가격이다, 그죠?
맞아요.
예, 이제 건너편에 보면 시장이 있어요. 여기 저녁에 부산대교하고 영도대교 사이다 아닙니까?
네. 네.
여기에 가면 포장마차가 있거든요.
아,
꼼장어 저녁에 저녁 식사하시고 조금 이따가 두 분이서 소주 한잔 드시면서 꼼장어 한번 드셔보세요.
500km 후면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이
몰라서.
예, 거기가 저 원래 꼼장어 먹으면 저 자갈치 가서 막 비싸게 먹고 하는데 요는 우리 저 현지인들 먹으러 가는 여기에 있거든요.
<laughs> 맞아요.
영도대교 포장마차 거리 요 있습니다. 예, 요 가면은 부산에 젊은 친구들도 여기 많이 와요.
현장은 한 번도.
자, 여기서 내리면 되겠습니까?
네, 여기서 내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기사님.
예.
포장마차 거리 가볼게요.
예, 꼭 한번 가보세요.
네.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요금은 자동 계산됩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예, 예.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예, 연속해서 결손님과 카카오콜 손님이 연계돼서 콜 종료하고 영도에서 빠져나가나 했는데 또 영도에서 광안리 가는 콜을 카카오가 넣어주네요. 손님 모시러 이동해 보겠습니다. 예, 10번째 콜. 아, 정신 없었네요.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뭐 손님 태웠다 내렸다 태웠다 내렸다. 어느새 10번째 콜 양정에서 종료하고 또 양정에서 바로 서면 가는 손님 콜 받았습니다. 손님 70m 전방에 계시는데 안 보이네요. 손 흔들고 해야 되는데. 손이 난리 브루스 지기주이스. 아, 핸드폰 불빛으로 비춰주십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출발합니다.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옵션으로 안내합니다.
여기로 들어갈 수 있을까? 일방인가? 아니네.
블랙박스.
예, 이거 예, 유튜브입니다.
유튜브예요?
예. 지금 녹화되고 있습니다.
경로를 재검색합니다.
실시간이에요?
아니, 실시간은 아니고요.
잠시 좌회전 회전.
택시는 실시간으로 하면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건 안전하고 직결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자기만 얘기하면 되는데 라이브 하면은 또 소통한다고 막 화면에 글 읽어야 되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잠시 회전. 주차 위반 단속. 재검색합니다. 잠시 평
그러다 보면 이제 보시는 분들이 억수로 불편하겠죠.
우회전입니다.
구독자 몇 명 안 됩니다. 이제 200명, 260명.
잠시 서면 교차 회전.
누가?
예, 숏폼 요즘 예, 쇼츠로 많이 올리니까 숏폼으로 그냥 편집도 해보고 하니까 뭐 재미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야, 뭐 한 김에 나도 한번 유튜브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했습니다. 하니까 어느새 구독자가 한 260명. 지금 현재 시간 8시 58분. 지금 위치는 기장군입니다. 기장읍이고요. 현재 콜수는 14콜 종료했습니다. 서면에서 기장 오는 우리 여고생들이 있어가지고 여고생들 모시고 오고 이후에 기장 시내에서 빈콜 하나 탔습니다. 기장에서 벗어나는 콜을 하나 잡아야 될 텐데요. 기장에서 대기하면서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길손님을 태우고 나갈 가능성이 높은 핵심 포인트는 삼정그린코아 아파트 앞에 보면 비둘기 공원이 있습니다. 그 비둘기 공원 쪽에 보면 먹자가 형성이 되어 있죠. 그 부위에서 콜을 대기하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일 것 같고요. 그 일대에서 카카오 콜을 쪼아보고 지금 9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9시 30분까지 딱 30분만 기장에 투자하도록 하겠습니다. 콜 잡게 되면 다시 연결하도록. 참고로 어떤 분은 제가 코가 맹맹하게 먹으니까 오히려 목소리가 훨씬 더 낫다, 발음도 훨씬 더 정확해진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정말인가요? 훨씬 더 듣기가 좋으신가요? 만약에 그렇다면 앞으로 코를 막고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코가 막히는데 발음이 더 좋아진다는 것은 또 뭘까요? 코가 막히고 기가 막힐 노릇이. 삼정그린코아 아파트인데 무작정 여기서 콜 대기를 하느냐? 아니죠. 비둘기 공원 쪽으로 잘 들어가 볼까요? 비둘기처럼 다정한 사람들이라며. 아이고, 안되겠다. 전략 수정하겠습니다. 기장시장 앞으로 이동해서 콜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띠띠리리리 띠리리 랄라라라라라. 회전교차로니까 그냥 한 바퀴 돌아주죠. 1회전 들어가겠습니다. 회전교차로 놀이 1회전. 띠띠리리리 띠띠리리리 띠띠리띠띠띠 회전교차로에서는 회전 중인 차량이 가장 우선권이 있다. 예, 맞습니다. 제가 지금 최고 높은 우선권을 가지고 있죠. 오토바이가 깜짝 땡기는 기장시장으로 방향을 틀어서 갑니다. 아, 얘가 쫄았나? 앞질러 가지를 못하네. 아, 맞네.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기장에 좀 더 있으라는 카카오님의 명령으로 받아들이고 잡은 콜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손님 앞으로. 현재 시간 10시 33분, 현재 콜수 19콜, 위치는 광안리입니다. 기장군에 들어갔다가 일광 기장 셔틀을 하다가 기장에서 해운대 받아서 나오고 해운대에서 광안리 받아서 이동했습니다. 좀 있으면 11시 되면 자, 야간 할증이 시작될 텐데요. 할증 전까지 20콜 그리고 산악급 맞추는 것을 목표로 한 콜만 더 뛰어보겠습니다. 그리고 11시에 할증 시간을 맞이하도록 할게요. 예, 22번째 콜 광안리에서 종료했습니다. 몇 콜씩 이래 막 건너뛰는 거는 내리자마자 손님이 바로 탄다든지 콜 켜자마자 다시 콜이 들어온다든지 이렇게 해서 또 손님 모시러 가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으면 영상을 켜서 진행상을 말씀을 드리는데 그런 시간이 촉박한 경우, 그리고 손님을 모시러 가는데 도로나 이런 환경이 복잡한 경우에는 안전상 영상 연결은 못하고 나중에 다 진행을 하고 나서 영상을 연결을 하니까 이해 바랍니다. 그냥 무작정 건너뛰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며칠 동안 영상을 못 올려서 제 아는 지인분들 중에 구독하시는 분이 있는데 택시업하고 전혀 관계도 없는데 올라올 때마다 매일 듣는데요. <laughs> 야, 너는 택시 할 것도 아닌데 왜 듣냐 했더만, 형님 은근히 중독성이 있습니다. <laughs> 억수로 몰입감 있는 건 아닌데 자꾸 뒤가 궁금해지고 내일은 어떻게 됐을까 <laughs> 그렇게 되는 것 같다고.
동망고 오거리가 어딥니까?
동방 오거리야. 저 교차로에서 직진하면은 그 오거리 나옵니다. 그가 동방 오거리. 아니, 저 상거리에서 요서 가다 보면 우회전이지.
우회전예. 예, 고맙습니다.
그다음 오거리가 동방 오거리. 갑자기 막 빵빵거리가 길 물어보는 차량도 있고. 아, 이건 나쁜 남자 스타일의 내 컨셉인데 저런 거 친절하게 나 가르쳐주고 이러면 안 되는데. 참 껌껌한 밤인데도 택시기사 인물이 눈에 보이는가 봐요. 세워가지고 물어보고 그러네요. 어쨌든 간에 영상을 며칠 못 올리게 돼서 미안합니다. 카메라도 좀 에러가 있었고요.
카카오티
제 몸도 에러가 좀 있었습니다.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또 말씀드리는 순간 콜이 들어왔네요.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서면 가는 콜입니다. 받아야죠. 서면 왔다리 갔다리 하면 좋겠네요. 서면 가시는 손님 989m 전방에 계시네요. 손님 모시고 서면 가서 영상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콜 종료했습니다. 여기는 부전시장이고요. 지금 뭐 진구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시 서면에서 손님 모시고 영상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재 시간 1시 5분 25번째 콜 종료했습니다. 여기는 고촌 휴먼시아 반송하고 기장 사이에 있는 아파트죠. 오늘 좀 제가 멀리서 놉니다. 기장, 일강 뭐 요쪽에서 계속 놀다 보니까 또 여기로 들어와졌네요. 아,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나? 광안리로 이동하는 게 정답이겠죠? 광안리로 이동하겠습니다. 중간 확인해 볼까요? 25콜이고 현재까지 매출은요 25만 330원, 영업거리는 148km. 아직까지 서너 시간 남았는데 매출은 아주 준수합니다. 물론 광안리로 넘어가 봐야지 알겠지만 지금 페이스로 뭐 예상해 본다고 하면 3골 2시 3시 정도 되면 30만원 채워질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4시 딱 종료될 수 있도록, 그러면 13시간 근무가 되겠죠. 그렇게 계획을 가져봅니다. 광안리로 이동하면서 카카오도 같이 쪼아야 되겠죠. 잠시 뒤에 손님 만나게 되면 연결하겠습니다. 28번째 콜 대연동에서 종료했습니다. 현재 시간은요 2시 30분이고요. 3시 되면은 30콜이 되지 않겠나 조심스레 예측해 봅니다. 아까 저 고촌 휴먼시아 같은 게 복귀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렸어요. 그 시간 허비한 게 좀 아깝게 생각이 됩니다. 그런 부분도 일의 한 부분이겠죠. 이런 거 기분 나쁘게 받아들이시면 안 됩니다. 물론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구포 맞으세요?
네, 근데 그 기사님, 그 사직 쪽으로 가서 거제 네.
예. 예, 그렇게.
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요금은 자동 계산됩니다. 예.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3시 16분. 여기는 구포 덕천 로타리입니다. 덕천 로타리. 지금 현재 29콜 종료했고요. 30콜까지 한 콜 남았습니다. 매출은 현재까지 30만 1260원, 매출은 30만 원 넘었네요. 콜수만 한 콜만 더 타면 좋겠습니다. 영업 거리가 얼마나 되죠?
178km. 아, 근데 지금 주행 가능한 거리가 110km 밖에 안 됩니다. 오늘 하루 종일 그냥 히터 틀어놓고 다녀서 그런지, 예, 주행 거리가 많이 안 나오네요. 물론 영업거리가 178km라는 얘기는 실제 주행거리는 한 300km 가까이 되지 않을까요? 일단 사상 터미널 쪽으로 해서 하단 오거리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마지막 한 콜, 배터리도 한 콜 밖에 안 남았죠. 오늘 초반 페이스는 정말 좋았습니다. 신기록 깨지 않겠나 그런 내심 기대도 좀 하고 했는데 할증 시간대 좀 너무 먼 거리를 좀 갔었고, 그리고 기장에 들어가서 좀 허비한 시간이 조금 아까웠습니다. 또 이걸 또 바탕 삼아 경험 삼아 다음에는 좀 더 나은 모습으로 또 콜을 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오늘은 토요일이라서 저 말고 다른 기사님들도 어제보다는 조금 더 낫지 않았을까. 나중에 콜 잡고 다시 만나요. 네, 3시 55분 30콜 달성했습니다. 하단에서 하단 빈콜 하나 탔고요. 하단 오거리 가서 상황 보고 대선 콜이 없겠다 싶으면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하단 오거리로 고고! 콜 뜨길래 아무 생각 없이 콜 잡았는데 하단에서 화명동입니다. 뭐 집에 가는 콜 잡아야 되는데 이거 거꾸로 잡아본다. 이거 어째야 되노? 화명동 갔다가 퇴근하겠습니다.